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순천시 대룡동에 소재하는 대지입니다. 기존에 집터 자리였는데 지금은 건축물 다 철거되고 빈 땅만 남아있고 사실상 농경지로 이용 중인 토지입니다. 보고 계시는 화면은 지금 마을 안길입니다. 대룡동 마을 안길 도로이고요. 진입도로는 현황도로로 좀 접해 있습니다. 바로 이 도로입니다. 이게 승용차 정도, 1톤 화물차 정도, 그리고 경차 정도는 무난히 이제 출입이 가능한 상황인데, 다만 양쪽에 이제 벽이 있다 보니까 조금 조심스럽게 출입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마을 안길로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도로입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그리고 자연 취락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목도 지금 대지인데 건축 허가가 난다면 더없이 좋은 땅이 되겠습니다만은 사실상 도로 여건 때문에 건축 행위는 사실상 어려울 것 같고, 다만 가설 건축물로 활용해서 전원생활을 즐긴다면 좀 괜찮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농막은 농지에, 즉 전이나 답이나 과수원에 설치하는 게 농막인데, 좀 더 폭을 넓히면 그걸 전체적으로 이제 가설 건축물이라고 하거든요. 그 가설 건축물은 우리 공사장에 흔히 놓고 있는 컨테이너랄지 또는 간이 창고랄지 또 매표소랄지 그런 것들을 놓은 것들이 하나의 대표적인 가설 건축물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농막보다 굉장히 넓은 의미의 뜻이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가설 건축물로 접근하신다 그러면 훨씬 더 좋은 매물이 좀 될 것 같습니다. 토지 면적은 188제곱미터로 약 57평, 58평 정도 되고요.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이 오늘 소개해드릴 매매 토지입니다. 지금 지상에는 일반적인 농작물을 좀 재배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제 가을 배추, 김장 배추를 또는 가을 작물을 좀 재배하기 위해서 땅을 이렇게 갈아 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매매 토지에서 바라본 이제 마을 모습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지대가 높다 보니까 전망이랄지 조망이랄지 제법 좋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 제가 걸어왔던 진입도로입니다. 현황상 도로입니다. 이 토지와 직접 다 있는 도로입니다. 뭐 경찰할지 일반 소형차는 무난히 좀 출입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토지 모양은 뭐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앞에 보이는 곳은 이제 예전에 그 건물이 있을 때 상수도가 인입이, 마을 상수도가 인입이 됐는데 지금은 인입이 좀, 아니, 물이 공급이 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추후에 이제 자체적으로 어떤 인입을 좀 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마을 주택이 좀 또 있기 때문에 이 토지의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순천 시내하고 아주 가깝다는 부분입니다. 청암대에서 차량을 한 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마을 안에 있으면서도 마을 약간 바깥에 빠져 있기 때문에 어떤 독립적인 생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지적상으로는 앞에 보고 계시는 그 수도권 긴족으로 해서 도로와 접해 있긴 합니다만 사실상 차량 진입이 어렵기 때문에 정식 건축 행위는 사실 어렵고, 보시는 바와 같이 현황 도로로 좀 되어 있는 부분으로 출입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식 건물보다는 가설 건축물로 접근하셔서 도심에서 가까운 전원생활, 그리고 휴식공간, 쉼터, 그리고 텃밭 그렇게 활용하시면 더 좋은 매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 매물 공사 현황 또 현장 현황 다시 한번 좀 요약 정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된 물건은 전남 순천시 대룡동에 소재하는 지목이 대지인 토지입니다. 전체 면적이 188제곱미터로 약 57평, 58평 정도 되는 아담한 사이즈의 토지입니다. 지적상 도로로 이제 접해 있긴 하지만 차량 통행이 어렵기 때문에 정식 건물은 어렵고요. 가설 건축물로 접근하시면 훨씬 이 토지를 활용하는 데 좋은 부분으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이제 농지 위에는 농막이지만 여기는 대지이기 때문에 가설 건축물, 즉 뭐 저온 창고랄지 일반 간이 창고 그렇게 활용하셔서 주말에 어떤 휴식 공간, 쉼터, 그리고 놀이터 공간, 그리고 텃밭 공간 그렇게 활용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용도 지역은 자연녹지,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그리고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진입 도로는 이 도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개인 사유지 위에 개설된 관습상 도로인데, 이제 개인 사유지이기 때문에 토지 사용 승낙을 얻어야만이 건축행위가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승용차, 경차, 일부 화물차 정도는 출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양쪽에 벽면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출입해야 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차량 출입은 가능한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은 전남 순천시 대룡동 소재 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함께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 알찬 정보, 좋은 매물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